사랑하는 친구여, 가해자의 그림자 아래에서 반복되는 단어의 비밀을 알려줄게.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사랑하는 친구여, 가해자의 그림자 아래에서 반복되는 단어의 비밀을 알려줄게. 사랑하는 친구여, 오늘은 당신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 그 이야기는 당신이 상상하는 사랑의 면면이 아니라 꽤 기괴한 연극 같은 현실에 관한 것이야. 바로 가해자들의 집착과 그들이 흘리는 우스꽝스러운 단어들에 대한 이야기지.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처럼 피해자의 주변에서 특정한 단어를 반복해 말해. 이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며 미리 준비한 듯이 피해자의 곁에 나타나 괴롭힘이라는 사랑의 고백을 꺼내놓지. 그들이 반복하는 단어들은 마치 로맨스 영화의 명대사처럼, 그러나 전혀 사랑의 감정이 없다는 사실을 잊은 듯해. 사랑해, 널 지켜볼 거야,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이 말들이 어쩌면 그들의 가장 진실한 마음일지도 몰라. 하지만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피해자는 결코 그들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 피해자는 그들의 모든 발언과 행동에서 사랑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다만 우스운 극장 가면을 쓴 희극을 즐기는 관객일 뿐이야. 그들의 행동은 마치 조정된 인형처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